네, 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사팔랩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은 그 사람의 실상은 바로 그 등을 보면 알고 또 옆면을 보면 그 사람의 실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정면은 사회성이 되고 옆면은 또 사생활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옆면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옆에 울퉁불퉁하면 어떻습니까? 즐겁게 잘 살 수 있는 사람이고, 조국 전 장관과 같이 일자로 뚝 떨어진 사람들은 가정생활이 별로 재미없고 말이 별로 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사생활이 지저분한 걸 딱 질색일 때 또 옆으로 보면 딱 일자로 떨어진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것을 보고 그 사람의 뒷모습을 봤을 때 그 뒷모습이 따뜻함을 풍기거나 차가움을 풍기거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등이 두툼하고 따뜻한 사람들은요, 상대를 또 툭툭하게 안아줄 수 있고 또 이해해 줄 수 있는데, 등에 살이 없고 바짝 말라서 딱 이렇게 각이 진 사람들은 좀 인정머리 없다 할까요? 그런 부분도 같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뒤에가 딱딱하고 등이 딱딱하고 펴진 사람도 눈빛 자체가 편안하고 또 눈이 긴 사람이면 또 그런 대로 봐줄만 한데, 뒤에 예를 들어서 뒤도 딱딱하고 살도 없는, 등에 살도 없는 분이 눈까지 조금 이렇게 꺾이고 또 눈빛까지 안 좋다면 좀 상대를 말아야 되겠죠. 그 웃을 때 또 태국눈이 되는 사람, 태극기에 태국눈이 되는 사람들은 바로 도망가야 됩니다. 한번 걸리면 놓지 않기 때문에 물귀신 같은 성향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태극눈을 조심하자. 등이 너무 빳빳하고 딱 고지선 사람들은 답답하고 보수일 가능성이 있다. 등이 튼튼하고 둥실하고 예쁘면 좋으면, 남자가 좋으면은 자, 가정을 다 이끌어나고 마치면서 부인도 마치고 아이들도 마치고 또 자기 할 말도 하는 그런 사람도 될 수 있는데, 등에 살이 없고 딱딱한 사람들은 뭐죠? 재미가 없습니다. 우리 눈이 길다는 것은, 눈이 길다는 것은 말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쪽입니다. 눈이 긴 것은요, 길, 깊이 생각하고 길게 보는 것입니다. 눈이 옆으로 길 때 이야기입니다. 눈이 짧을수록 그 사람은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나가겠죠. 예, 그래서 눈이 옆으로 쭉 긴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고 내가 이것을 하나를 하면서 주위에 미치는 파장 같은 것을 다 생각하는 게 바로 눈이 긴 사람의 특징입니다. 눈이 동글동글하고 큰 여성은 대개 볼 때는 시원시원하고 예쁘게 보이겠지만 모든 것을 가족 아닌 본인 위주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눈이 큰 만큼 멀리 내다보, 내다보지 못하고 가까운 관, 가까운 것만 보는 이런 단점도 도사리고 있다는 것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눈이 너무 큰 여성을 좋아하는 것보다는 눈이 작고 또 뭡니까 전택도 두툼하고 이런 여성이 가정생활에 적격인 것이죠. 뭐 눈이 크다고 못할 것은 아닙니다만은 눈이 큰 만큼 말이 많은 것이고 감성이 많아서 감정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 큰 여성보다는 눈 작은 여성이 더 매력이 있더라. 남성도 마찬가지지만은 눈이 작은 사람이 더 귀하더라. 눈 큰 사람보다 눈이 작은 사람이 귀하더라. 또 오세훈 같이 같거나 또 금태섭 같이 눈이 이렇게 붕어눈 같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공격적인 것이고, 어떻게 보면 또 급한 성향을 어떻게 숨겼죠. 금태섭도 보면은 약간 옆에서 보면 튀어나왔으니까 그것도 공격형이 될 수 있고, 눈 자체가 또 붕어 눈같이 튀어나온 눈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술적이면서 공격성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공격성을 가지고 자기 이익이 없으면 그걸 지나치는 이런 사람은 정치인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태국눈같이 이렇게 집념이 있는 이런 눈들은 본인이 여유가 있으면 어지간한 걸 봐주지만은 여유가 없을 때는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이 처질수록 그 사람의 기가 강하고 눈이 올라갈수록 뒤끝이 없다. 요거 항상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또 얼굴에 확 드러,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속일 수가 없어요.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은 이 자기를 다 내놓는 겁니다. 요즘 마스크 하는 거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 얼굴을 보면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입, 이빨을 악물고 살아왔는지, 또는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 얼마나 게을러서, 게으르게 살았는지 이런 것들이 얼굴에 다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질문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예.
왜 관상학자들이 얘기하는 게 눈은 몇 점, 귀는 몇 점, 코는 몇 점, 그래서 얼굴에서 비중이 어느 부위가 가장 큰지 사실은 전체적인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따로 있을까요? 순서대로.
어, 따로 있지. 그런데 점수로 매겨서는 될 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이게 인상학자들이, 관상학자들이 가면 점수 몇 점, 몇 점 하는데 이것은 그냥 호기심에 만든 것이고요. 사실은 누구나 예쁜 부분이 있고 누구나 조금 비틀어진 부분도 있고 누구나 약간 못, 못한, 못한 부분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은 퉁쳐서 보면 아, 미인이다. 아, 괜찮다. 이렇게 보이지 사실은 미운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이상하게 생긴 사람도 이래 보고 이야기하다 보면 그 사람의 매력이 충분하게 있어요. 다. 매력이 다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내가 얼굴이 이러니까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 사람만의 특별한 그 매력과 특별한 그 사람만의 또 그게 있어요. 장점이 많습니다.
네.
실제로. 만약에 며느리나 또는 따님께서 아기를 가졌을 때는 반드시 애를 가질 일 년 전부터 쉬어야 되고 또 세 살까지는 아이를 극진히 본인 자체가 모유도 먹이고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딸이, 딸인데.
그래서 요거는 꼭 명심하셔서 그 아이를 바르게 키운다는 게 얼마나 큰 일입니까, 실제. 우리가 젊었을 때는 돈 버느라고 모르지만 나이 들어서 그 아이가 장성했을 때 잘 되면은 어떻습니까? 사실 어떤 재산보다 그게 귀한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잘 될 수 있도록 그 어릴 때 그렇게 딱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는데 이 이, 삼 년 못 참아가지고 돈 벌러 나간다든지 직장 다닌다 해가지고 아이를 망쳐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완벽하게 세 살 동안 아이를 갖다가 뭡니까 사랑, 예, 엄마가 반드시 안고 봐줘야 됩니다.
엄마가 봐줘야 돼요. 꼭. 네.
할머니도 필요 없어요. 엄마가 다 해줘야 됩니다. 아이들은 모를 것 같아서 다 알아요. 머리 좋은 아이일수록 보통 보면 집안이 안정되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어머니와 관계성이 안 좋을 때는 그 아이가 이마가 바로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애를 가졌다면 시어머니는 아주 가끔 몇 달 만에 한번 며느리 얼굴만 보고 피해 주셔야 돼요. 왜? 아이의 이마가 못생기게 나오고 아이의 뭡니까? 앞으로 교육시킬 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하면. 그 아이가 그날로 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본인은 모르죠. 그 아이가 애먹을 걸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 때문에. 그 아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걸 생각하세요. 그 아이 공부 안 하면 어떡합니까? 이왕이면 날 잡아서 똑똑한 아이 너무 얼마나 좋아요. 자기 앞가리 하는 이런 애들. 그런데도 그 나는 그냥 그런 거 믿지 않고 순산하겠어. 한번 해보시지 어떤가요? 이 명리학이라는 걸 그렇게 뭐 이걸 갖다가 뭐 종교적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 제가 책을 보라 그랬잖아요. 수메르 혹은 신들의 고향이라는 이 책을 보시면 우리 인간이 어떤 개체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그저께 제가 볼 때 그 누구죠? 그 법무부 차관 이마가 붉다 그랬습니다.
아, 이용구 차관이요.
예, 우리가 이 얼굴의 색은 오장육부에서 나오는데요. 이 오장육부에서 특히 이마가 붉다는 것은 심장 쪽을 타격을 받았을 때 이마가 붉게 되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 막 심장이 떨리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마가 붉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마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마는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의 분야가 이마인데 이 이마가 붉어진다는 것은 망신살이거든 사실요. 코가 납작하고 이마가 넘어간 사람들은요, 앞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뒤를 칩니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코가 높지 않은 사람이 대인관계가 좋다는 것은 나를 낮추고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코, 코는, 콧대 높다 그러는데 코가 작은 사람이 내가 낮추고 상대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대인관계가 좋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질문 들어왔는데요. 눈이 붉어지면은 심장 쪽인가요? 라고 물으시는데 눈이 붉어지면 간이고요.
간, 간입니다. 시력이 떨어지면 심장입니다.
네. 국민의힘 당에서 어떤 프레임을 씌워라. 이번 저 문재인 정부의, 어, 대정부 질문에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배포했다고 하는데요. 주 원내대표는 역시 그 피부 두께만큼이나 그 굉장히 방어력이 세다고 그래야 되나요? 뻔뻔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국민들한테 각인시킬 필요가 있어서 했다라고서 그냥 당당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발언 시간 배분을 통해 질문 시간을 적절히 활용해서 반기업, 반시장경제, 반법치주의, 성폭행 프레임을 씌우기 집중 필요하다.
경제무능, 도덕 이중성, 북한 퍼주기 이미지를 각인시켜라.
뭐 저런 거야 뭐 없지는 않겠지만 어디나 참 진짜 국민의 짐당스럽네요.
네. 자, 그것보다는 요새 좀 이슈가 되는 분들이 지금 요번에 선별 지급 그리고 보편 지급에 관련해서 곡간지기를 하고 계신 홍남기 이분께서,
홍남기를 왜 남겨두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이쪽에 정치꾼들이 다 보면은 다 보수들이에요. 보수화돼가요.
예, 이분 그 경제부총리께서는 이낙연 당대표님께서 추천한 인물이라고 알고 있어요, 다들.
이낙연 씨 보는 눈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 전에 뭡니까 추장관의 추장관의 목소리를 들으면 딱딱 끊어지고 어떤 부분에서는 마무리가 되는 이런 목, 말투인데요. 박범계 씨 같은 경우에는 좀 구렁이 담넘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 사람 자체가 어떤 이야기할 때 적절히 적당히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박범계 씨와 어떻게 보면 저기 누구죠? 엄과 코드가 잘 맞는 사람이에요. 잘 맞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돌아가는 이런 모든 것들은 엄과 코드 맞는 사람들만 쫙 이렇게 배치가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엄은 다치기 싫으니까 맞춰야 되겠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짜장이 예를 들어 이성윤 검사나 둘이 또 자르라, 심재철이나 자르라고 하지만은 이런 것들도 국민들이 보고 있고 또 쉽게 쉽게 박범계가 이렇게 못할 겁니다.
음.
왜냐하면 민주당 의원들도 보고 있고 또 진보 쪽에서 눈을 부라리고 쳐다보는데 지금 자른다. 지금 당장은 힘들 겁니다. 한 일, 이 년 지나야 이것들이 슬금슬금 아니면 대선이 시작될 때 된다든지 시끌시끌할 때 그때 모르게 슥 잘라버리겠죠. 주진형 최고위원.
네.
이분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죠. 석학이죠, 실제. 굉장히 경제 분야에 똑똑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 이런 분의 말을 무시하다니 참 말이 안 됩니다. 사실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카르페 디엠 선생님. 제가 볼 때는 지금 당장 이게 행하기는 힘들지 않나.
근데 지금 모든 것이 총체적으로 어느 하나 빠짐없이 다 개혁이라고 말은 외치고 있지만 지금 그 각 자리에 앉아 계신 장급들이 다 보면은 개혁적이지 않은 인물들만 지금 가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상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이런 부분, 특히 뭡니까 엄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도 아마 굉장히 답답할 거예요. 이번에 하는 것도 엄과 대, 대화한 나머지 추장관께서 물러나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굉장히 사실은 왜 자꾸 제가 처음부터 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냐면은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결혼할 때도 그 사람, 그 남자나 여자의 인간성을 먼저 제가 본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아무리 궁합이 좋아도 인간성 쓰레기면 그런 사람, 그런 사람과 결혼하면 안 되거든요. 인간성 쓰레기는. 그런데 대통령은 굉장히 맑고 좋은 사람이에요. 맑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맑은 척하지만은 쓰레기거든. 쓰레기란 말이에요. 저는 알아요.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압니다. 그렇지만 말하지 않겠어요. 나쁜 놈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악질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지그 손해 안 본다고 말하지 않겠어요. 바보 같은 놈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멍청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보수, 보수라고도 말하지 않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진보의 기둥이 누구예요? 진보의 기둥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내년의 운이 좋아서 그러냐. 대선의 운은 유 장관은 다가설 수가 없어요. 왜? 대선의 운이 좋지 않아. 이천이십 년의 운이 꽝이니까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올 수도 없어요. 유 장관께서는. 뭐 신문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운을 딱 보면 안 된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 될 사람을 왜 밀어? 될 사람 밀어야지. 뭐 나오면 밀어줄 수밖에 없겠지만은 그래도 은보다 낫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현재 이 전체 대선의 운을 볼 때는 그래도 이재명 씨가 제일 높다. 될 확률이 높다. 운에서 그렇다. 그런데 올해 이제 신축년이 시작되는데 신축년부터는 입을 닫아야 돼. 입을 그냥 셔터 내려야 돼. 잘못하면 그냥 아작이 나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돼야, 정리가 돼야 조국 장관이 바로 설 수 있다. 거대한 세력이 이렇게 살아있는 한 조국 전 장관의 이런 일들은 묻힐 수밖에 없는데 이걸 개혁하고자 하는 의지가 민주당에서는 없어요. 그럼 이게 밝혀집니까? 안 밝혀져요. 결국은 하나의 어떻게 보면 피해자밖에, 피해자로만 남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이렇게 가다가는. 못 믿을 민주당이지만은 그래도 믿어야 된다. 방법이 없잖아요. 열린당과 민주당은 한 몸과 마찬가지다. 그리고 서울시장은 무조건 누군가가 여당에서 돼야 된다. 잊지 마십시오. 꼭 돼야 됩니다. 저쪽에는 굉장히 뭡니까? 사람들이 짧게 보는 그 안철모 씨는 이십 몇 프로 나온 사람도 없고 이십 몇 프로 하니까 그때 자기가 서울시장 다 됐냐. 뭐 어떻게 국민의 짐에 던지놓고 뭘 하자는 운동.
네.
바로 앞도 못 보는 이런, 예?
근데 요즘 너무 신난 게 이번 달 운이 나쁘진 않은데요. 그 금태섭 씨하고 단일화 성공하셨거든요.
붙으면 뭐 할 건데요? 더 싫어하지.
어, 박영선 장관님이 금태섭을 안고 가야 된다고요? 바-, 금태섭 씨가 지금 안철수하고 단일화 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셨지?
무슨 또 뭐 이 정치적인 뭐 계산이 있어서 이야기한 거겠지만은 저는 금태섭 씨를 밀어내려 하지 않을까요? 완전히 밉상이 안 됐잖아요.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왜 안아줘야 되지?
자, 여기 지금 우상호 의원님은 그 발언을 거두라고 다른 의견을 내놓으셨고, 박영선 장관님께서는 금태섭을 품자라고 얘기했고, 김진애 의원님은 우상호 의원은 모처럼 예리했고 어정쩡한 박영선 씨는 금태섭을 보듬다니, 박영선 씨는 어정쩡하다고 김진애 의원이 표현하셨네요.
무슨 정치적 계산이 있었겠죠. 그렇지만 금태섭 씨는 우리는 아웃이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어떤 서울시장이 되어도 좀 단호함, 강력함, 또 카리스마, 이런 사람이 좀 서울시장이 됐으면 하는데, 저분은 저쪽에 하면 저쪽에 혼랑, 이쪽에 하면 이쪽에 혼랑 이럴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우상호 의원이 지금 별로 인기는 없지만은 저는 우상호 의원을 좋아합니다. 정치적 계산에 너무 바싹, 바싹한 사람이죠. 자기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손해 안 보려는 이런 속성들이 지금 현재 저런 것들을 보면 나오죠. 저런 분은 서울시장 시키면 안 돼요. 자기 이익되는 대로 해서 나중에 여당도 품어주고 야당도 품어줄 사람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사면론도, 네.
어떤 기준점 자체가 어중간하게 있어요. 예.
사면론 얘기하신 분이나 금태섭 품자고 하시는 분이나 비슷하게 보입니다. 제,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우리가 한 번 배신한 사람을 또 받아준다. 그건 있을 수가 없고요. 저렇게 한 번 나가서 저렇게 개판을 치고 한 사람들이 또 뒤른다? 말이 안 됩니다. 저건 완전히 잘라서 그냥 없애버려야 돼. 이 정치판을 떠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 사람이 조국을 굉장히 욕했잖아요. 그리고 조국도 어쨌든 자기 스승이에요.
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는데요. 오늘 제가 예고를 해드렸는데요. 선착순 열 분 이천이십일 년도 투자해도 된다 안 된다 좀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본인의 이 명리학적 사주에서 이 사람이 투자에 조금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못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파악이 빠른 사람인가, 느린 사람인가, 아니면 손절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못하는가, 아니면 지를 때는 확실히 지르고 뺄 때는 확실히 뺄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걸 보고 운을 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뭐 아무나 보고 해라 그거 아니고요. 그래서 딱 할 분만 열 분 빨리 적어 주십시오. 추 장관님 대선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음력 양력을 분명히 적으셔야 됩니다. 안 적으면 안, 안 됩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음력 몇 시, 음력이고 음력 양력 몇 시 정확하게 적어야 됩니다. 남자, 여자. 오, 제천 선생님 맞습니다. 한국에 대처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분요.
자, 박상민님, 저 본인이시죠? 가족들 거 말고 본인 거로만 저희가 신청받겠습니다. 네. 박상민님, 칠십구, 칠십구 년 박상민님.
아, 박상민 씨는 해도 되겠습니다.
주식이죠? 다 주식.
올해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고 해도 되겠습니다. 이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오래 하십시오. 오래 하시면 돼요. 이번 달, 이월, 이월 달이 굉장히 좋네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동작이 약간 느리신데요. 좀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 예. 단타보다는 좀 길게 가는 걸 하십시오. 예. 사주가 어, 괜찮네요.
어, 주얼리님, 네, 주식 관련해서 올해 해도 되는지 하면 안 되는지 이분 한번 봐주세요. 주얼리님, 육십이 년생.
또 재주가 뛰어난 분이네요. 오래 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 마십시오.
네, 네,
네. 하지 마십시오. 내년에 하세요. 내년에 돈 좀 법니다. 내년에 하십시오. 오래 하시면 안 돼요.
네,
내년 내후년에 돈 좀 버십니다. 오래 하지 마세요.
네. 올해 하면 까먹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세요.
예.
네, 내년에 하세요. 네, 내년 이월 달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준비는 내년 일월 달에 싹 준비해 놓고요. 이월 달부터 스타트 하세요. 그럼 괜찮습니다.
네, 카프리 싱님, 네, 주식인가요? 투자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주식.
이때까지 잘 나갔다가 지금 마흔아홉 살부터 폭삭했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시고요. 지금 깝깝한 상태인데 어, 내년도 그렇고 내후년도 그렇고 하지 마십시오. 돈 터집니다. 네, 하지 마십시오.
네.
그냥, 그냥 다른 데 투자하십시오. 투자보다 투자할 때도 아니에요. 지금 그냥 가, 가만 계세요.
돈을 아끼셔야 됩니다.
네.
예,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예.
일단 벌리지 마시고 있는 거 하고 계신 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력이고요. 이분도 투자하신 것 같은데요.
오, 저도 되게 반듯하신 분인데 올해 투자하세요. 하시는데 너무 많이 투자하지 마세요. 지르십니다. 지르지 마시고 찬찬히 하세요. 네. 조금 이렇게 선생님은 워낙 반듯하신 분이고 융통성이 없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요. 조금 우량주에 넣으시고요. 그렇게 하십시오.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변화가 심한 그런 것에 넣지 마시고요. 안정된 곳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위험한 투자보다는 약간 안정적인 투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만약에 종목을 선택하신다면은. 박은영님, 네, 해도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될지.
내년에 하세요. 올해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올해는 아니라, 아니라고 하십니다.
올해 되게 꽉꽉 막힐 거예요. 돈 투자할 돈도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투자하지 마시고 내년에 하십시오. 내년 이월 달부터 하시면 됩니다. 올해 하지 마세요.
네, 이름은 밝히지 마시고요. 예, 된다 안 된다만 말씀드립니다. 핸드폰 문자로 주신 분 육십일 년생 이월 올해까지만요.
올해까지만 하세요. 올해 하시면 내년에 하면 안 돼요. 올해 하시면 돼요.
아, 네네.
올해, 올해, 예, 올해 작년에 굉장히 힘들었고 작년, 재작년에 힘들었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올해까지만 하시고 내년은 안 된다. 와.
작년, 재작년, 작년, 재작년에. 근데 올해는 좀 쫙 풀릴 겁니다. 그래서 좀 투자를 적절히 하십시오. 너무 무리한 투자 마시고요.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왜 이렇게 빨리빨리 이야기해 주나? 이 명리학은요, 공식이에요. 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 건데 불구하고 이걸 복잡하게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명리학은 굉장히 단순 간단하게 딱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리학이 어렵지 않은데 사람들이 어렵게 이야기를 하죠.
상담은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뭐 부동산 매매운이라는 것은 우리가 파는 거 아니면 또 그걸 사는 거, 이거는 사실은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올해 한 해만 보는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한다, 또 부동산을 산다 했으면 그 부동산이 올해 한 해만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이것이 점차적으로 얼마나 오를 것이냐, 오 년에서 십 년을 봐야 됩니다. 부동산이라는 것은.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까다로운 것을 갖다가 이렇게 된다 안 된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특히 사업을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은 사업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길게 그 뭡니까 운하고 쫙 다 봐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앉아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해야지 그냥 말로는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요. 예, 그럼 그 이런 왜 그러냐면 몇 년도 몇 달이 안 좋고 몇 년 몇 달이 안 좋고 이때 안 좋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물어야 돼요, 제가요. 그래서 요때 안 좋고 요때 좋고 요때 안 좋고 요때 좋으니까 그럼 요때는 이렇게 하고 저때는 저렇게 하고 하나하나 어드바이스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것은요. 그냥 사업 시작 하려고 그러는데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는 답이 딱 나와요. 된다 안 된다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제니퍼님, 시간을 모르면 사주가 안 나오나요? 이것, 네, 이것은 대표님하고 상담을 하면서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맞춰봐야 됩니다.
꼭 그렇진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몇 분, 한 열 분 정도, 열 몇 분 정도 저희가 주식 투자해도 된다라고 이제 올해 한 해 운을 봐드렸고요. 네, 요 얘기 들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서 좀 투자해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투자하셔서 좀 이득을 보시길 바랍니다.
네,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린 분들은 깨집니다.
네, 그거는 꼭 재물 운만 깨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운이 좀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깨져요. 네. 다 풀리잖아. 운도 안 좋지만은 돈과 인연이 없거나 돈이 안 벌릴 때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음, 네.
그리고 작게 하시라는 분은 그냥 재미로 하시지 그걸 갖다가 많이 투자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운의 힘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소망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우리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